어, 나인봇의 신제품 이에스 포를 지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 제품이 예전의 제품들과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는 나중에 살펴볼게요. 제가 지금 이거를 다 밝혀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외관적인 부분과 스펙적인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밍은 이에스 포로 되어 있고요. 이게 특징으로 보면 이에스 투의 보조 배터리 장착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에스 투랑 사실상 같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에스 투와 보조 배터리를 따로 결착했을 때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를 좀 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앞으로 이에스 투의 보조 배터리를 어, 추가로 장착하는 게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장착을 해서 이에스 포로 나오게 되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배터리가 좀 작은 거, 휴대성 위주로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에스 투를 구입하시면 되고, 나는 좀 배터리가 오래가고 어, 좀 휴대성을 좀 포기하더라도 배터리 큰 버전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면 이에스 포 버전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번 리뷰를 했었습니다. 이에스 투에 대해서. 그런데 이에스 투를 리뷰한 게 벌써 많이 지났어요, 시간이. 그래서 어, 이에스 투를 제가 리뷰할 당시에 일 점 영 버전, 거의 프로토타입에서 정말 개선된 첫 번째 버전을 리뷰했었기 때문에 어, 뒤쪽 서스펜션 소음 문제, 앞쪽 서스펜션 이 끝까지 닿는 문제, 플러스 소음 문제, 그리고 뒤쪽 베어링 크기가 안 맞아서 나는 소음 문제까지 어, 상당히 다양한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걸 감안해도 동 가격의 다른 제품들보다 퀄리티가 좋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평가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쨌든 그런 자잘한 부분에서 부족한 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에스 투, 이에스 포 같은 모델, 실제로 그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 개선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렇게 됐을 때, 어, 실제로 탔을 때 만족도는 꽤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을 바로 발견했죠? 제가 방금 깠거든요, 이 제품을. 저는, 어, camo edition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게 약간 도색 불량인 것 같죠? 제가 어, 뭐 어쨌든 이거 샘플이니까 제가 구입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상태 안 좋은 걸 샘플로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럼에도 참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도색이 이건 뭐 거의 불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죠. 어, 그 외에 일반적으로 이 블랙 색상 자체가 약간 되게 펄이 많이 들어간 색상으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아, 뭐랄까요. 어떻게 보면 싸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화려한 느낌을 주는 어, 그런 어, 블랙 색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펙은 삼십육 볼트에 삼백 와트 모터입니다. 원래도 이에스 투의 보조 배터리 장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출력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동일, 동일 무게에 대해서 거의 육 교, 정말 가파른 육 교만 아니면 거의 다 올라갈 정도의 등판력 보여주고요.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행거리는 약 이십 킬로미터에서 한 이십오 킬로미터, 일반적으로는 이십 킬로미터 정도 생각해 주시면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붙어 있는데 괜찮은 편이에요. 눌러보시면 헤드라이트 붙어 있는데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스로틀감과 브레이크감도 다 괜찮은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브레이크 등도 있고, 그리고 배터리 옆에 나오는 미등까지 기본으로 나와 있고요. 헤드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추가적으로 뭔가 튜닝할 필요는 거의 없는 모델입니다. 여기에 휴대폰 거치대 한번 설치하시면 사실 거의 끝나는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보시기에 되게 짧아 보이실 수 있어요. 이 핸들 폭이 실제로 짧아요. 하지만 타면 생각보다 불편한 느낌은 거의 안 듭니다. 어, 이에스 투, 이에스 포 모델의 특장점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직진성, 어, 굉장히 좋은 직진성, 탔을 때 안정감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핸들링 할 때 이 좌우 조향감이 상당히, 어, 느낌 있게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펑크가 안 나는 통타이어로 되어 있고, 그럼에도 승차감이, 어, 평균 정도 해준다는 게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나머지 얘기를 좀 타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밤이 너무 어두워져서 지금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요. 제가, 어, 중국에 빨리 다녀와서 나머지 얘기를 다 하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제가 아마 거의 돌아올 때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이것도 테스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에스 포 살펴보기죠. 어, 정말 이러한 모델이다. 사실상 이에스 투와 거의 차이가 없지만 그럼에도 보조 배터리가 장착이 됨으로써 강력한 파워와, 어, 예쁜 디자인 그대로 보여주면서, 음, 나쁘지 않은 승차감 보여주면서 괜찮은, 괜찮은 파워 보여주는 전동 킥보드 다 그렇게 소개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죠. 끝!